머리 안 감은 거 티나?
아니, 별로 안 나.
아니, 이따 까. 수호, 이따 까. 턱 뭐야, 그거? 제발, 쟤.
아빠 뭐 하는 거죠?
아. 맛있지?
가버렸어.
멋있네.
응?
응? 어디 가세요?
소 웃어주세요.
또 흐리네, 날씨가. 수호, 여기 강화도야, 강화도.
소 뿌이 해봐, 뿌이.
수호, 밖에 바다야, 바다.
물.
주차 자리를 잡아야 된다.
여기?
응, 벌써 들어와 버렸어. 나는 세팅 끝났다.
내가 여기 성 만들었는데 수호가 다 부셨어.
너 뭐해, 안수호? 바람 좀 부네.
그래서 해가 없어서 좋다.
<laughs> 그래, 흐린 날도 괜찮아.
내가 이렇게 만들어준 게 부셔. 이것 봐. 어, 그래? 그렇게 해도 되고. 씻는 거 맞지? 더 더러워지고 있는 건 기분 탓인가?
응. 탕물.
그죠.
아빠 손 잡아. 넘어져 아프겠다. 들어갈 거야? 그치, 샌들은 여기 입고 걷기 힘들겠다. <laughs> 핵 애써 웃는 건가 지금?
응. 똑같은 건데? 응, 똑같은 건데?
계란 말이 줄까, 수호? 계란? 잘 잤어, 수호?
키위를 씹는.
이것 봐, 이거 얼굴 자국 난 거 봐.
응, 이거 아빠 거. 아빠 많이 남았네.
뭐야, 이거 뭐 뻘게. <laughs> 응? 너 이제 저 나가서 놀 시간이야.
응. 이거 먹고 깎아 먹고 가자.
깎아 먹고 나가자.
이뻐, 아이, 이뻐.
너 잘 자네.
아유, 다쳐가지고 어떡해.
거북이. Good!
여기 엉덩이에 들어가고 있어. 물 받으러 왔는데.
<laughs>
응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세수해, 소. 이 깔끔한 거 봐.
응?
소해, 이렇게.
괜찮았어.
응, 돼.
아빠한테, 아빠한테. 에이, 싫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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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이?
오잉? 힘! 이상해? <laughs> 얼굴 봐. 안아줄까, 수호? 저기 가보자, 수호. 저쪽 가보자. 응? 이 갯벌이란 데야, 갯벌. 저쪽 가면 상어 있어, 상어. 응? 엄마? 엄마 못 오는데? 엄마 못 오네. 우리 여기서 놀까, 그럼 수호? 응? 아빠 손 봐. 아빠 손. <laughs> 손 이렇게.
아, 싫어. 손 씻을 거야. 아, 한 번만 더 묻혀. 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빠 코. 얘 싫어? <laughs> 엄마 보다. 아빠 여기 있잖아. 그냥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<laughs>
아기. <laughs> 그게 뭐야? 아기 괜찮아? 안 괜찮네.
싫어? <laughs> 아니.
그 나 아기.
빠뜨리면 안 되겠네.
그러니까 걔 기겁하겠다.
이거 뭐야?
아, 진우 되게 싫어하네.
<laughs> 기겁하네.
<laughs> 아빠 해봤어, 아빠.
아빠 봐봐. 응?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응. 그. 에잇.
약간 개인 풀장 같은 느낌인데 저기 있어.
에잇. <laughs> 에잇.
와!
<laughs>
또 울어버렸어. 게임 해봐. 아빠 미워요. 그래.
응? 나갈까? 어이, 너 누구야? <laughs>
우리 저기 진이 빠져가지고 둘이 겨우 나왔다.
아, 그래? 어우, 차가워. 어, 차가워.
그러니까 얘 들어가려고 그러더니 엄마 들어가.
그러니까. <laughs>
먼저 안전한지 테스트하는 건가? <laughs>
테스트형? <laughs>
엄마가 들어가는 걸 보니. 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깔끔 떠냐? 놀랬어, 놀랬어. 이게 처음 느끼는 질감이라서 좀 생소한가 보다. 저기 짹짹짹짹.
짹짹, 짹짹. 짹짹이 안녕해.
<laughs>
수호도 아빠 얼굴에 할래? 수호도 해볼까? 아니야. 엄마 출동. 출동.
슬슬 정리할까?
그래.
에이, 더 추워져서 닦으면 또 추울 거 아니야, 얘.
응.
엄마랑 씻고 왔어.
아니, 저 여기.
정리해야지. 내가 수호랑 더 잘 노는 것 같아. 안수호, 재밌게 놀았어? 응? 뭐야, 그거? 응? 머드 치열하나 보다, 수호. 자, 잘 놀았으면 우리 이제 집으로 간다. 재밌었다.